어디 가나요?
바로바로 애슐리에 갑니다.
애슐리!
일단 첫 접시는 샐러드와 스프부터 시작해서 위장에 긴장을 풀어줍니다. 천천히 씹어 먹어야 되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 순식간에 먹어버렸어요. 스테이크가 사천구백 원이에요. 와우.
음, 쿠키 레어 그대로 먹는 거. 음,
와.
진짜 맛있다.
응, 진짜 맛있다. 짜잔. 다음 음식은 쪽볶음밥입니다. 짠.
이렇게 이렇게.
다음 접시는 오동. 짠. 케이크를 종류별로 갖고 와봤습니다. 짠. 짜잔. 먹어볼게요. 이거 완전 궁금한 거. 닭껍질튀김. 촉 먹어보겠습니다. 어때?
맛있어. 음, 진짜 닭껍, 닭껍질 튀김이야.
이건 닭껍질 튀김이에요. 음, 그 치킨에서 닭껍질 먹을 때 떼 먹으면 한쪽은 약간 모들하고 한쪽은 튀김이잖아요. 근데 그냥 그 똑같은 맛에서 두 쪽 다 튀김인 그런 맛이에요. 맛있긴 맛있어요. 저는 껍질을 좋아해요. 근데 좀 짜봐서 밥이랑 먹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인도나 이런 데는 치킨이랑 밥을 같이 먹잖아요. 그래서 이 닭껍질 튀김이 원래 인도네시아에서부터 막 새로 케이에프씨에서 런칭하고 그런 거기 때문에 좀 짠 면이 있네요. 밥이랑 같이 먹는 용이라서. 그리고 새우장 갖고 와봤는데 이거 장조림도 같이 하더라고요. 새우장을 깠습니다. 먹어볼게요. 적당히 짜게 맛이 들렸네요. 괜찮네요. 이거는 치즈 시즌에 계속 했었던 거 치즈볼. 아! 판이 좀 돼서 그런지 치즈가 늘어나지 않고 치즈볼인데 그냥 덩어리 치즈야. 그리고 말하면은 이거 딱 봐도 아시겠죠? 좀 덜 익었다는 것을. 민트 초코 케이크부터 먹어볼게요. 저는 사실 민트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자꾸 먹다 보니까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왜 아는 맛이야?
헛웃음 나오는 맛.
음식을 먹으면서 양치를 한 기분을 같이 내고 싶은가? 이 감귤 녹차 티라미수. 제가 티라미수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건 어떨까요?
와우.
와. 음, 맛있다. 감귤이 약간 티라미수 느끼하잖아요. 그 맛을 잡아주네요. 음. 근데 치즈 맛이 덜해서 약간 아쉬워요. 완전 귀여운 쿠키.
개 귀엽다.
쿠키. 귀가 젤리인 것 같아요.
마시멜로 아니야?
음! 마시멜로다.
맞지?
크림이 되게 많고 빵이 적네.